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언하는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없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아니하셨을 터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아멘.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믿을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 이 사람들도 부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는 여러 가지 질병과 고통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이 모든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부활할 때는 새로운 몸으로 정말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거기에는 병듦도 없고 눈물도 없고 죽음도 다시 없고 영원한 기쁨과 소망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부활이 없다면 제가 이렇게 천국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헛것이 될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죽은 사람의 부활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서 내가 예수를 믿고 이 땅에서 내가 잘 되기를 바라고 부자가 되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소망합니다. 우리의 병이 낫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바라는 것이 이 땅의 것만 바란다면 우리는 가장 불쌍한 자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포기하고 수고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포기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일 예배 나와야 됩니다. 또 여러분, 이 새벽에 새벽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5만 불을 번다면 1년에 5천 불을 낼 것입니다. 여러분, 5천 불은 적은 돈입니까? 엄청 큰 돈입니다. 5천 불이면 여러분 한국 한번 왔다 갔다 하고 거기서 여러 가지 여러분 재밌게 놀다가 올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포기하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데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여러분 헌금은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해서 우리의 잠도 포기하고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마음의 위로만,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얻는 마음의 위로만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 하는 것은 여러분 너무나 억울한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우리의 인생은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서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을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모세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여러분 애굽에서 왕자로 행복하게 얼마든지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것을 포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그 노예가 되기를 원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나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위의 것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바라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35절에 보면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핍박을 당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을 위하여 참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배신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하여 이 땅에서 포기하고 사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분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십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은퇴 후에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으로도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수고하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십니다. 그의 한 행동은 옳은 것이 아니지만 그는 미래를 준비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퇴 후의 미래가 아니라 더 나은 미래, 여러분, 그 후에 삶은 영원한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여러분 10년, 20년 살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위해서는 얼마나 더 준비하고 나가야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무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로마에 가면은 여러분 로마 바로 옆에 카타콤이라는 지하 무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피하여 거기서 생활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들어가 봤는데 깜깜합니다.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 터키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터키도 지하 몇 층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굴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핍박을 피해서 거기서 태어나고 죽고 심지어 그 안에 묘지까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학교도 있고 식당도 있고, 여러분, 그들이 왜 거기에서 살았을까요? 그들의 소망이 이 땅의 것이었다면 그들은 그렇게 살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더 좋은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은퇴 후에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지혜로운 일이지만, 그러나 은퇴보다 그 다음 더 영원한 삶, 1년, 2년, 10년, 20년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입니다. 여러분, 언제 준비해야 될까요? 지혜로운 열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신랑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처녀들은 어떻습니까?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신랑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준비하는 삶, 그 삶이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이 있으면 천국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천국에서 만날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천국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부활이 있다면. 여러분, 바울은 우리의 인생을 마라톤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상 주시는 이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에서 마라톤을 하면은 마라톤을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경기장 안으로 들어옵니다. 경기장 안에 들어오면 황제가 마라톤 승리자에게 줄 면류관을 들고 서 있습니다. 정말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상을 바라보면서 참고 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썩어질 면류관, 나뭇가지로 만든 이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여러분, 이걸 위해서도 참고 달리지만 우리는 썩지 아니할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보고 달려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나를 위하여 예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내 뒤에 오는 모든 사람들, 달리고 마지막 결승점에 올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동일하게 준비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렇다면 만약에 부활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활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활이 있다면 그때 후회하면 너무 늦지 않을까요? 미련한 처녀들처럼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신랑을 기다린다면, 여러분, 부활을 준비하지 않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한다면 너무 늦지 않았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한 주간 부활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는 것처럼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가장 불쌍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자들이 될 것입니다. 성경은 부활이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달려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모든 성도들, 그들의 모든 초점이 위의 것을 찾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부활의 소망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게 하여 주시고, 언젠가 우리가 천국에서 온 가족이 다시 만날 것이라는 그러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이런 믿음 잘 갖게 하여 주시고 세상 것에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몸된 교회가 아버지 성도들의 어머니 교회로서 어머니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자녀들을 낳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 교회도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는 교회, 성도들을 낳는 교회, 말씀을 가르침으로써 생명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원투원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내일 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멀리서 수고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일본의 백사인 선교사님, 또 암투병하고 있는 필리핀 김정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동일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육신은 점점 약해지고 어려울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또 원투원 성경 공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부활의 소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부활절은 초콜릿 먹는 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부활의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 아이들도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수고하시는 교사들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이 부활의 소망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주일 하루로 부활에 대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주일 동안 계속적으로 부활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부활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에서 늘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부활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우리 주일학교 아버지 한글학교 아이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동일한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이 부활을 가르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